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내부로 들어오니까 조명이 삐까번쩍하네요. 고급스럽습니다. 샹들리에까지 분위기가 정말 좋네요. 최근 가본 빌라 중에 내부 상태는 제일 좋습니다. 타일도 아주 깔끔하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상태도 역시나 정말 좋네요. 4층에 도착했고요. 401호로 가보겠습니다. 현관문 앞에 왔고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점유자가 없을 수도 있겠네요. 아, 그리고 401호만 경매에 나온 게 아니라 403호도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7693이고요. 401호보다 한 평수 작습니다. 근데 최저가 기준 대략 700만원 정도 비쌉니다. 아마 제 추측으로는 내부 컨디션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무튼 마음에 드는 물건으로 입찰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계단을 타고 내려가면서 보니까 대체적으로 관리 상태는 좋습니다.